수리정은 지호 이선이 인현왕후의 폐비를 반대하다가 기장으로 유배된 이후 이곳에 자주 올라 친한 벗과 울창한 숲의 전경에 위안을 받고 근심과 시름을 달랬던 곳이라고 한다. 이후 수리정은 허물어졌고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마을 주민들의 모임인 산수회에서 수리정 비를 세웠다. 이선은 이곳에서의 유배 생활 중 송강 정철의 송강 가사 가운데 흩어진 것을 간추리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국문학사의 그 빛을 크게 되살린 불후의 작품인 송강가사 이선본을 편집하여 세상에 남김으로써 송강가사의 가치를 드높였다. 근심과 시름을 달랬다는 의미의 수리정의 고증은 약 백여 년 전 가산 정인준이 쓴 수리정기를 비롯한 시문이 확인되고 있다. 시 공간을 초월하는 듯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빼어난 주변 자연환경까지 함께하고 있어 그 가치를 주목받고 있다.